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사 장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레위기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일 절부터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숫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숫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숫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에 곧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숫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에게서 떼어냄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숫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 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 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숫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숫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숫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시고 이날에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우리의 이, 이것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권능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기도하는 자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정말 기도를 통하여 문제 있다면 해결받고 하나님 모든 삶 가운데 주님 앞에 내어 맡기는 예, 담대한 믿음의 소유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헤이피버가 있어서 이 아침마다 고생인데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참. 어, 지난주 주일, 주일 저녁에 제 아내랑 같이 아, 그 뭐죠? 마운트 단데농, 마운트 단데농의 그 스카이 하이라는 데를 올라갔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위를 이렇게 위에서 아래 뭐 시티면 이게 다 보이더라고요. 예, 일 년 만에 처음 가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는데 안개가 이렇게 싹 가려져 갖고서 이렇게 시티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꼭 무슨 마치 무슨 어, 어디 신비의 섬, 섬같이 아, 너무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그걸 이렇게 바라보는데 아, 정말 내가 주님을 온전히 보고 싶은데, 주님을 똑바로 보고 싶은데 무언가가 가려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라볼 때 어, 주님을 바라보는 그 가려졌던 것들이 죄이건 예, 사단 마귀든 하나님 거둬 주십시오 하는 기도를 그 자리에서 좀 드렸었습니다. 말씀으로 이것이 예, 가, 가리, 가둬, 가려졌던 것들이 걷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 오늘부터의 이 본문은 이스라엘의 이 다섯 가지 제사 가운데 이 네 번째 제사입니다. 바로 이 속죄제에 관한 규례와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이 본문은 이 본문인 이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과 또 이스라엘의 회중이 죄를 범하거나 그 범한 죄를 깨달았을 때 드리게 되는 이 속죄제, 속죄제에 관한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이전까지의 이 제사의 이 방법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아주 세밀하게, 아주 치밀하게 그 방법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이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아가 우리가 깨닫기 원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며 은혜를 누리기 바랍니다. 저는 이 레위기의 이 제사법을 읽을 때마다 첫째로 참 어렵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참 잔인하시다 라는 생각이 사실 먼저 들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 제사의 방법이 너무 잔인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소나 양, 염소를 성전으로 끌고 와서 그 앞에서 죽이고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껍질을 벗겨내고 모든 내장을 꺼내서 이 번제단에서 불살라 버리는, 그야말로 이 잔인함의 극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잔인하고 무섭기까지 한 방법을 택하셨을까요? 예전에 한국에서 이 다니던 제가 다니던 교회에 부흥회의 한 강사분이 오셨는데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 부유층들의 집만을 골라서 절도 행위를 하다가 붙잡힌 대도 조세형이라는 사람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뭐 자세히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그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고 있다는 간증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지난주인가요? 뉴스를 보니까 이 대도 조세형이 다시 절도를 하다가 붙잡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조세형의 나이가 올해로 팔십사 세입니다. 팔십이 년도에 이 십오 년형의 선고를 받고 출소했고 자신의 죄를 뉘우쳤다고 했지만 이천일 년도에는 도쿄에서 다시 빈집을 털다가 붙잡힌 것을 시작으로 다시 범죄의 길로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절도 행위를 해서 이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았고 지난 몇 달 전인 십이월에 출소했지만 불과 한 달여 만에 다시 남의 물건에 손을 대고 말았다고 합니다. 저는 이 조세형이라는 사람이 잘했느냐 못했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악한 죄성을 가진 인간의 힘으로는 결코 그 죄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하고 패역한 죄성을 알고 계셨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길을 만들어 놓으신 이 제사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속죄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모든 화제에는 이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그것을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고 나와서 그 제물의 머리에 안수합니다. 이 안수의 의미는 이 자신의 죄를 그, 제, 그 제물에게 전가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죽이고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바르고 가죽을 벗겨내고 그 내장까지도 완전히 불살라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깨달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죄된 몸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시켜야 합니다. 죄를 전가시켜야 그 죄로 인해 내려지는, 내려지게 되는 진노 또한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갈 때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 피 흘리심의 공로로 우리의 죄와 허물이 온전히 씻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위해서 씻기실 때에 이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목욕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주님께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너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다시 구원을 받을, 받기를 위해 구할 필요는 없지만 발은 계속적으로 죄는 씻어야 한다는 예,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철저한 죄의 회개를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각과 혼의 생각은 너무나 악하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무뎌지고 익숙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던 소나 양이나 이 염소의 염소를 희생시키는 그 하나하나의 이 과정을 통해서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달았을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흠도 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악하고 추한 것인지를 깨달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여호와께서 정하신 이 속죄제의 원칙대로 제물을 가지고 회막에 끌고 가서 그것을 죽이고 그 피를 뿌리고 바르고 그것을 불사르는 속죄제사, 속죄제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그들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 죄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 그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향기로운 냄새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제사를 통해서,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 앞에 의의 자녀로 설 수 있음을 믿습니다.
다음 주부터 이 호렙산 사십 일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이 기도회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나님의 기회임을 믿습니다. 이 호렙산 사십 일 특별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 신앙이 회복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금 일어서는 축복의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속죄제를 함께 살펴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정결케 되어짐을 깨닫게 하주시니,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의지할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따라갈 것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전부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겠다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악한 세대에 악한 날에 하나님 우리께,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저희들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주님의 손 놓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